자, 일요일 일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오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어, 나름대로 제가 이제 일경주만 아니면 승부경주로 가고 싶었던 경주입니다. 아, 이 번마 제이컵 너브. 어, 요거는 뭐 직전 대비 확연히 좋아진 그런 모습이어서 이건 뭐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 안정된 모습이고 직전 대비 분명하게 더 띄워준 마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이컵 너브를 강하게 충만해 보십시오. 요거 놓고 이제 인기를 모으는데 나름대로 지금, 어, 칠 번마 레전드 킹덤이라는 마필이 인기를 좀 덜 모으는 마필입니다. 이걸 좀 강하게 추천드리는데, 이 마필은 이제 오른발을 쓰는 마필인데 나름대로 발바꿈도 상당히 자유로워졌고 주폭도 늘어났고, 지금 최근에 성적이 이월 삼일날 삼 차가 왔는데 그때 당시보다도 훈련의 완성도가 더 좋습니다. 자, 그렇다고 본다면 이 마필은 다른 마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지금 다른 인기 마필들이 승군전 치린 마필들이 어느 정도 인기를 모을 텐데 그런 마필들이 지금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이 번만 이칠, 이 제이컵 러브는 뭐 강추이고 칠로 한 방 때리고, 어, 제 레전드 킹도 이걸 한 방 때리고 다른 인기만 방어하는 선, 다른 인기마가 제가 눈에 띄는 마필이 없어요. 여기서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 근데 현장에서 이제 저는 상황에서 방어를 하고 갈 건데 이칠로 이 번 축으로 이칠 단방성으로 일단 추천드리고 나머지 인기만을 좀 가볍게 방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요거 이렇게 강조를 드린 이유는 제 나름대로 좀 더 승부경주급이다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또 제가 이제 승부경주를 줄였기 때문에 뭐 가고 싶었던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 번 제이컵 러브, 어, 레전드 킹덤 한 방으로 추천드리고, 어, 현장에서 또 후착 인기와 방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어, 일 번마 첫 선택이란 말이 관건입니다. 이제 이 마필이 얼마만큼 뛰어주느냐, 지난번보다 더 뛰어주느냐, 못 뛰어주느냐는 관건인데, 제가 보기에는 요 마필의 조교 상태를 참 아사모사한데, 아사모사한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에, 제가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말은 팔 번마 수석입니다. 이 마필은 제가 이제 조교를 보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요 마필은 오겠다. 아, 이건 거저다. 이런 뭐 이건 아사모사하다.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팔 번마 수석은 이번에는 그냥, 그냥 옵니다.
마필 자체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어느 정도 인기 모았는데 지난번보다는 제가 볼 때는 한 사, 오마시 이상 더 뜁니다. 이 수석, 그러면 첫 선택이란 제가 마필을 어, 조교 상태를 정확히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좀 팔 번을 강하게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되는 마필. 첫 선택이 되면 단방 그냥 그대로 땡땡 구도 도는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현장 컨디션도 살펴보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겠지만 팔 번마 수석은 차라리 놓고 가자. 요거 놓고 첫 선택에 대한 기대치 가지시는 분은 그냥 한 방울 때 그냥 박아버리십시오. 수석이 그만큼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자체는 팔 번마 수석을 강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삼 경주 천 미터 국산 육구 삼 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인기마 삼 파전 양상이 드는데 충만은 이제 십일 번 파티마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필이 에, 도드라지게 이제 좋아진 그런 모습이고, 이 마필은 제가 볼 때 삼월 십일 날 이 차 골 당시보다도 걸음발이 좀 더 늘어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모습이라서, 자, 파티마 이건 강추로 보셔도 됩니다. 이건 제가 조교 상태를 볼 때 이건 그냥 왔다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략을 하시는데, 지금 칠 번만 라이트나우가 조교 안정을 태웠습니다. 그래서 어, 왜 마필 자체가 이제 어, 조교 때는 제가 좋은 줄 몰랐는데 다시 한번 동영상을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니까 삼월 이십삼일 날 삼 차 골 당시보다 더 좋습니다. 조교사가 직접 훈련했고 나름대로 조교 안정이라는 건 어, 나름대로 오십이 조 김동균 마방에서 강승부입니다. 제가 볼 때는. 요거는 뭐 마필도 좋고, 액돈 프리스란 마필이 지난번에 열 개였는데 이번에 병합스포는 괜찮은데 뭔가 좀 찝찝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그렇게 뭐 썩, 어, 병합스포시는 뭐 괜찮은 그런 부분인데 뭐 세게 안 놔줘서, 아주 세게 강하게 안 놔줘서 의미가 없는 그런 부분이고요. 실버 다이나믹이 나름대로 뭐 직전 이상은 좀 띄워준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고, 그래서 뭐 파티마는 강축으로 볼 때 칠 번 라이트 나우, 구 번 액톤 프리스, 십이 번 실버 다이나믹, 요 세 구멍설인데 라이트 나우에 대한 후착에 대한 기대성이 좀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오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첫 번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지금 마필 아홉 마리 뜁니다. 아홉 마리 뛰는데 지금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 삼 번마 굿모닝 볼트, 예, 승분전에도 인기를 모으겠죠. 워낙 뭐 지난번에 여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인기를 모으는데, 자, 요거, 이거 삼십사 조 마방에서 가끔 이제 인기 모으고 허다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러는데, 이거 뭐 하필 진짜 안 좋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볼 때 조명현 기수가 인기 많다고 가끔가다 커다랗게 빠지는 경우인데 그거 끝나고 제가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면 그건 뭐 빼먹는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나름대로 좀 의심이 들긴 하지만 마필 상태가 면밀히 따져보면 다 빠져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경주가 펼쳐지는데 굿모닝 볼트 역시 뭐 제가 볼 땐 직전 대비 확연히 안 좋습니다. 이건 뭐 잘해야 본전 방어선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이렇게 판단되고요. 프라이 여왕도 직전 대비 이제 훈련 강도는 비슷한데 그렇게 썩 좋은 느낌은 안 듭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마필 두두가 너무나도 변화가 느껴지고 힘도 차고 그렇습니다. 단통으로 때리면 이십, 삼십 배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거 때려놓고 인기가 방어하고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사경주는 은근히 배팅을 한번 제대로 해볼 수 있는, 짭짤하게 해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그래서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 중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경주 천이백 미터 혼합 사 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좀 단통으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일 번만 장산큐브는 어, 계속해서 두 번의 경주 경험에서 모자라는, 조금 더 모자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모습입니다. 안정감이 있고 구보시 모습이나 습보시 모습에서 주행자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야, 이 마필은 변화가 많이 왔구나 하는 걸 감지할 수 있었고, 이번만 이제 케이팝 캐슬도 훈련 강도를 좀 더 강하게 갖고 아베기스가 훈련하는데 직전 경주 이제 뽀듯이 삼착을 했는데 나름대로 이제 직전 경주부터 변화가 왔고 이번에 좀 더 나아지고 힘도 차 있는 그런 모습. 직전보다 분명히 좋아져 있습니다. 지전의 신세계가 이제 휴양이 나오는데 이 마필이 이제 앞으로 뛸 마필은 맞는데 뭔가 좀 부족한 모습이고요. 휴양 삼십육 주 휴양이고 어느 정도 말을 만들어서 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좀 부족한 그런 모습입니다. 그럼 뭐 외곽 쪽에 있는 마필 한철형, 뭐 벤자민비, 한개 이거 벤자민비도 뭐 문세영 교수 기승했지만 그렇게 썩 마음에 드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 번, 이 번 케이팝 두 마리가 좋아졌다면 이거 단통으로 어, 추천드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오경주는 일 번 장산 큐브, 이 번 케이팝 캐슬 단통으로 추천드렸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사 군 경주가 되겠죠. 자, 이번 경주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자, 메인 승부 경주인데, 자, 승부 경주가 하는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메인 승부 올포유 인기 일 위짜리 마필인데 이거 자르셔도 됩니다. 예, 왼발을 쓰는 마필인데 지난번하고 비슷하거나 지난번보다 애를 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은 이 마필은 여기서 되는 마필이 아닙니다. 자, 이거 자르고 가면 배당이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충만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인기를 얼마나 모을지 모르겠는데 사, 오위권, 삼, 사, 사, 오위권 될 것 같은데, 에, 십 번만 아비처럼입니다. 이 마필은 다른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어, 이번에는 확연하게 도드라지게 걸음발 있고 왼발을 쓰는 데 있어서 상당히 발놀림도 부드러워졌고 스포시 발바꿈도 좋고 탄력도 있고 이 정도 거리면 나비처럼 여기서 그냥, 그냥 옵니다. 뺑 날아온다 생각하시고, 자, 그러면은 올포유노 빼고 아비처럼 축으로 간다면 배당이죠. 거기다 제가 또 노리는 마필이 인기순위 어, 오, 육 위권 밖에 밀려 있습니다. 자, 중배당이죠. 자, 아비처럼 놓고 가면 제가 볼 때는 뭐 세네 구번까지 방어를 해도 환수는 분명히 나오는 마필, 음, 경주인데, 그래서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경주 내심 굉장한 기대치를 갖고 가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아비처럼 강축을 해서 올포유 자르고, 자, 훈련 상태 좋아진 놈 제대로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사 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죠. 어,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 이 번마 대산보배. 제가 여기서 이제, 어, 현장에서 한 B급 승부 정도로 갈 계획이 있는데, 현장 상황을 보고. 왜 그러냐면 우선적으로 대산보배는 강추이고요. 후착이 여기는 좀 굉장히 그 좀 어렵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제 천하강장이란 마필이 인기를 모으겠죠. 이거 마필 그냥 X입니다. 이거 음, 마필이 오른발 쓰는 마필인데 뒤가 들어가다 말고 들어가다 말고 이거는 뭐 쫑쫑대고, 어, 지난번 이건 뭐 사, 오착도 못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마필이 안 좋다. 그러면 요거 놓고 이제, 어, 십 번만 베스트 캡틴도 인기를 모을 건데, 요거 마필도 승군전입니다만 나름대로 지난번 뛴 걸음발이 있기 때문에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 그렇게 싹 다가오는 모습은 아닙니다. 이 마필도. 거기에 이제 좋아진 마필은 삼 번은 마이에너지가 나름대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내왔는데 이번에만큼은 좀 더 주폭이나 스포츠 탄력 이런 부분에서, 어, 최근 좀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마필이 분명히 좋아진 건 맞는데 완성도 측면에서 얼마만큼 뛰느냐 하는 부분이고요. 지금 배당 마필을 삼 번마, 팔 번마 블루레이라는 마필을 추천드립니다. 이 마필을 갑자기 이제 변화가 와서 이 마필 갖고 한, 어, 동영상 보면서 십 분간 한 십 분 정도, 십 분 이상을 이 마필 한 마필 또 보고 지난 거 보고 예전에 뛴 거 보고 작년, 재작년에 뛴 거 보고 이제 분석을 했었는데 블루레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요게 사고치면 분명히 블루레이가 되는 마필이다. 왜? 훈련 상태가 너무나도 좋아져 있습니다. 일단 변화가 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아베 기수가 얼마나 이제 말을 믿고 타느냐 하는 부분인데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런 경주다. 어, 왜냐하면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한 구석이 있고 대산보배를 제외한 나머지 마필들은 뭐 이렇게 썩 다가오는 그림발은 아니고 육 번마 할리엔 같은 것도 그렇게 다가오는 그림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는 제가 볼 때 두 방으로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제일 짭짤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이 번마 대산보배 축으로 삼 번마 마이에너지, 에, 팔 번마 블루레이 두 방 추천드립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천칠백 미터 혼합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외곽 쪽에 있는 구 번마 장미언덕, 이 마필이 지난번에 인기를 갑자기 모으더니 그냥 여유있게 대차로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승군전을 치르는데, 제가 보기에 이 장미언덕이라는 마필은 능력은 있는데 좀 건강하지 못한 마필 같다, 이렇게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취향공비 있다 나와서 한번 말 만들어 뛰고, 이번에 지난번에 뛰고 나더니 배가리가 없습니다. 아예. 그래서 장미언덕이 이제 승군전에도 인기를 많이 모으는 마필인데 요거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근데 인기 마필 두두가 너무나도 상태가 좋고 완성도가 있고 힘도 찾고 전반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고, 다른 마필들이 이렇게 눈에 띄는 마필이 없기 때문에 단통으로 한번 훈련 상태 좋아진 한 방 때리면 뭐 한 일곱 배에서 열 배 나올 것 같습니다. 장미언덕이 안 된다면. 그래서 뭐 두두가 너무나도 눈에 띄니까 승부경주입니다. 장미언덕도 안 좋고. 그래서 팔 경주는 나름대로 훈련 상태에 좋아진 두 놈 제대로 한 방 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천칠백 미터 국산 삼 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강력한 충마가 있죠. 일 번 뭐 억순이. 자, 뭐 두 번의 경주 보면서 별다른 경험 보여주던데 왜 강력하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겠는데 말이 좋습니다. 지난번보다 확연히 좋아진 주행자세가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정도 컨디션이라면 여기서는 뭐 그냥 오는 마필이 아니겠냐 싶을 정도로 상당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강하게 충마고, 지금 창천이라는 마필이 승군전 인기를 모으는 마필인데 지난번에 제가 추천드렸죠. 이거 이번엔 자르셔도 됩니다. 어, 왼발을 쓰는 마필인데 심하게 쫑쫑대고 있어서 뭐 캐치 못 갖고 있고요. 오 번마 거창하게가 지금 이 주 만에 나오는데 저는 이 마필이 예전에 많이 뛸 줄 알았는데 계속 잠잠하고 있는데 분명히 변화가 왔습니다. 이 주 만에 출전인데 변화가 왔다. 어, 확증은 없지만 심증이 가는 마필입니다. 거창하게 분명히 변화가 왔습니다. 거기에 구 번마 빅토리 댄서가 제각을 받고 다시 나오는 마필인데 뭐 걸음발은 여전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고요. 십일 번마 크립토브제이 신장에서 인기를 모을 텐데 지난번보다는 분명히 좋아져 있습니다. 이 마필이. 자, 과연 이제 완성도 측면에서 이 마필이 얼마만큼 막판의 근성을 보여줄까나 하는 그런 부분인데 좋아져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좀, 좀 뭔가 이 퍼센트 제가 찝찝하긴 하지만 다른 마필들이 지금 어, 좀 약간씩 그 센 마필들이 없기 때문에 크립토는 꼭 갖고 와야 됩니다. 그래서 구경주는 억순이 강축으로 오 번마 거창하게, 구 번마 빅토리 댄서, 십일 번마 크립토벨. 자, 세두, 세 구멍입니다. 자, 십경주입니다. 천팔백 미터 국산 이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이제 서울 마지막 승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음, 거저먹기인데, 거저먹기인데, 에, 배당도 한 다섯 배 이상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라서 승부경주가, 어, 지정을 했습니다. 단통 승부입니다. 자, 여기는 우선적으로 이제 이 삼 번마 피렌체가 인기를 모으죠. 인기를 모으는데 나름대로 이 마필은 직전 대비 도드라지게 확연히 안 좋습니다. 자, 확연히 안 좋다. 어, 요거 한, 확연히 안 좋고, 여의주는 나름대로 직전 대비 많이 좋아진, 어, 삼월 십칠일 날 이 차 골대 대비 많이 좋아진 마필입니다. 그러고 나서 인기순, 그러면서 인기만 한 방 때리는 경주입니다. 뭐 대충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시겠지만 그 마필은, 어, 나름대로, 어, 은근히 마음에 드는 인기순위 한 사, 오위권 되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단통이다. 어, 피렌체 자르고 피렌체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여의주 넣고 단통이다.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나오는 배당입니다. 그냥 두 말 없이 단통을 한번 내질르겠습니다. 이건 굉장히 재밌는 경주. 그냥 거저먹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여의주 놓고 단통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경주 이천 미터 국산 일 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펼쳐질 경주인데 우선적으로, 어, 인기마 한 마리 잘라드리고 하겠습니다. 일 번마 스페셜입니다. 이 마필은 뭐 마주협 배장배 뛰어서 이 마필 인기 모을 마필인데 또 편성도 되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뭐 직전 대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엘의 훈련이 직전 대비 좀 더 뒤가 안 들어가는 그런 것이 좀 더 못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마필들은 인기 모으죠. 이건 과감하게 잘라고 가셔도 됩니다. 자, 조기로 잘라드리는 마필입니다. 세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번마 탐나 선택이 나름대로 직전 대비 좀 더 올라오는 그런 모습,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요. 초, 초원여제도 이 마필을 보셔야 됩니다. 마필 상태 어느 정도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고, 프리스트윈드가 여전히 좋습니다. 이거 아주 뒤 늦깎이 네, 뛰는 마필인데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 요거 세 단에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이 번마 탐나 선택, 구 번마 초원여제, 십일 번마 프리스트윈드. 자, 세두입니다. 자, 일요일 부산 일 경주 천 미터 국산 오고 삼 세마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이제 펼쳐지는데, 어, 나름대로 지금 이제 역전의 용사가 지난번에 이 차로 입상을 했고, 칠 번마 코리아킹 나름대로 삼 차를 했는데, 자, 코리아킹은 직전 대비 확연히 좋아진 마필입니다. 그리고 역전의 용사는 지난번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자, 상승세는 타는 말 놓고 가야죠. 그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코리아킹은 제가 볼 때 여기서 되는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직전 대비 지구력이 많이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마필. 거기에 육 번마 역전의 용사가 지난번만큼 뛰어갖고 되겠느냐 하는 안 되겠느냐 이런 점을 좀 간과해. 지난번 전개도 잘 풀렸습니다. 근데 이 마필이. 그럼 두 마리 도전할 수 있는 마필 한 마리 있습니다. 어, 팔 번마 청춘 콘서트. 어, 나름대로 주행검사 시 어느 정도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이고, 어, 좀 뭐라고 표현할까, 이거 그 걸음발을 좀 주행검사에 숨겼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시간 있으면 한번 보시는데 걸음발을 숨긴 느낌이 분명히 나는 마필입니다. 근데 주행자세 좋고 이거 뛸 마필 같습니다. 그래서 딱 두 구멍입니다. 여기는 다른 마필은 눈에 안 띄고 음, 칠 번마 코리아킹 넣고 역전의 용사냐 청춘 콘도스냐, 어, 딱 두 구멍. 그러니까 칠 넣고 육, 팔. 자, 두 구멍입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를 펼쳐지는 혼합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경주는 다소 재미가 없는 그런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자, 오번마 멀티럭이라는 마필이 뭐 여유있게 계속해서 이기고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 완전 좋습니다. 마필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힘도 많이 차있고 이런 정도의 걸음이라면 여기서는 뭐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시는데 위닝 디자인이라는 마필이 이제 둘이 땡땡인데 대끼리인데 이 마필도 직전 대비 좀 더 좋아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은근히 이제 근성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그럼 이 두 마리에 대항할 마필이 있느냐 하는 부분에서 따져보면 그렇게 뭐 썩 눈에 띄지 않습니다. 이제 삼복승 마필로 하나 추천드리면 홀드 더 머스트입니다. 나름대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어떻든 간에 위하튼 지구력이 직전 대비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삼 차까지는 좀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 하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오 번, 일 번 요 단방에 삼 번 홀드 더 머스터드 도전하는 양상입니다. 부산 삼 경주입니다. 천오백 미터 국산 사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삼 경주죠. 이 번마 프리실라, 지난번에 여유있게 이 착을 왔던 마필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지난번 승군전에서도 아주 불타는 발걸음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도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여유가 생긴 일류마로 변해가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 프리실라 요거는 강추입니다. 요거 놓고 이제 후착을 어떻게 찍어 먹느냐 하는 것이 이번 경주의 포인트인데, 나름대로 지금 이번 경주 내가 승경주로 택한 이유는 뭐 인기 마필들이 아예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데 한 마리가 유독 너무나도 좋습니다. 배당이 이제 일요일날 배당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 일곱 배에서 열 배는 나올 것 같은데 나름대로 자, 한 방으로 제대로 찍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거의 단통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완성도가 도드라지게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이가 이제 프리실라 놓고 이름도 있고 저름도 있고 막 팔릴 겁니다. 거의 단통성으로 제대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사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추-, 충분히 추천드릴 마필은 사 번마 페스티브 캠프입니다.
지금 이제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에, 천년나래가 지금 인기를 많이 모을 겁니다. 여기서 인기를 많이 모을 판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마필이 지난번보다는 확연히 못한 그런 모습이어서 이건 전류가 될 것 같고요. 나름대로 마필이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듭니다. 거기에 이제 외곽지 팔 번마 승리그랜드도 지난번에 이 차로 왔는데 이 마필 역시 삼 주 만에 출전인데 고개도 높아지고 연깨직합니다. 이 마필 승리그랜드. 그래서 이 마필도 마음에 안 드는 마필이고, 지금 구 번마 해국 이것도 지난번에 우승을 했는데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좀 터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느냐 하는 측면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페스티브 캠프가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이겼고 이 마필은 뭐 직전 대비 좋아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강축이다. 요거 놓고 후착을 어떻게 맞춰나가냐 하는 부분인데, 우선적으로 이제 삼 번마 프로빅터란 마필이 두 번의 승군전 이후 두 번에서 사에서 삼 착, 삼 착 이렇게 됐는데 나름대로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돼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 이거 기대치가 좀 높습니다. 마필이 나름대로 상당히 좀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육 번마 스프린터란 마필은 배당 마필인데 나름 이 마필이 분명히 변화가 왔는데 좀 그 확증을 갖기는 좀 힘든 그런 부분이 있지만 분명히 이제 지난번보다는 좋다, 변화가 왔다, 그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외곽주에 십이 번마 리틀 자이언트 이 마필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지난번부터 어느 정도 걸음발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이번엔 지난번보다 확연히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 도드라지게 좋아졌다고 봐야죠. 자, 그러면 여기는 페스티벌 캠프를 축으로 본다면 인기 마필 뭐 천년나래, 승리그랜드, 최고 이거 날려 드렸습니다. 뭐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다른 데 여기는 이제 가볍게 어 제가 어 페스티브 캠프, 페스티벌 캠프 놓고 인기만 날려버리고 한 배당을 한번 노려보십시오. 그래서 사 번마 페스티벌 캠프 축으로 삼 번마 프로빅터, 육 번마 스프린터, 십이 번마 리틀 자이언트. 자, 세 구멍입니다. 자, 부산 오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음, 혼합 이군 경주죠. 자, 이게 경주 어, 자체가 상당히 혼전입니다. 어, 인기마 혼전 구도 속에서 펼쳐지는 경주인데, 자, 포인트는 그렇습니다. 포인트는 나름대로 에, 훈련 상태가 변화가 도드라지게 있는 마필. 자, 두두 눈에 띕니다. 한 짭짤한 배당 한 열 배에서 스무 배는 나올 것 같은데, 짭짤한 배당일 것 같은데, 에, 나름대로 다른 마필들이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뒤져보고 뒤져봐도 뭐 완성도 측면에 떨어졌는데 훈련 상태가 좋은 두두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 마필이 끝걸음에, 어, 훈련의 완성도로 봤을 때 이백 미터 남겨놓고는 두 마리가 그냥 거의 손잡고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한 마필이 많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부산 오경주, 승경주인데 중배당을 노리는 경주. 자, 훈련 상태 좋은 놈 두 놈 제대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부산 육경주입니다. 천육백 미터 국산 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어, 인기 마필 하나 잘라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칠 번만 남도 특급입니다. 제가 이거 기억하시죠? 어, 남도 특급 먹고 그때 인기 순위가 한 사, 오 위 됐습니다. 사, 오 위, 오, 육 위. 마필 몇 마리 안 뗐는데, 근데 제가, 어, 요거 놓고 승부를 한다고 말씀드렸고 승부했었는데, 에, 좀 결과는 좀 안 좋았었는데, 어, 남도 특급은 그만큼 이제 그 제가 판단하기에 왼발을 쓰는 마, 자구모로 쓰는 마필인데 판단하기 아주 또렷합니다. 근데 마필이 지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람들 이제 걷는 자세가 이렇게 뒤에서 가만 보시면 다 틀립니다. 말도 걷는 자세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야, 요거는 이렇게 그 어떻게 보다, 보다 보면 어떤 마필은 아주 좋아지고 나빠지고 극명하게 드렸는데 어떤 마필이 아주 미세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남도 특급 같은 경우는 판단이 좋습니다. 이건 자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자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중간은 오, 팔 번만 로드 프린스죠. 나름대로 직전 경주 여유있게 우승을 했고 이번에도 역시 좋은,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마필 자체에 기본 걸음발이 있기 때문에 에, 요거는 뭐 그냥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삼 번만 필립이 나름대로 또 지구력이 상당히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대비 좀 더 낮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 번만 올수가 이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인데 이번에는 좀 그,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하는 판단이 듭니다. 나름대로 좀 지구력도 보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고개가 좀 내려갔다는 점에서 상당히 좀 인상적인 그림입니다. 육 번마 갈매기 꿈, 나름대로 직전 경주 많이 좋아져 있었는데, 자, 이 마필도 지난번과 비슷하거나 이 퍼센트 부족한 강하게 들어갈 거는 아니지 않느냐. 근데 이 마필이 나름대로 저 기본 걸음발이 있는 마필이고 아주 이거 나, 나, 갈매기 빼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마필 그냥 괜찮은 거지 그냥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로드 투 프린스 강추 삼 번마 필립, 사 번마 올수, 그 다음에 육 번마 갈매기 꿈, 쇠구멍입니다.